자, 우선 지금 그림에 관한 설명이 다 적혀 있고 P제곱 플러스 Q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눈에 제일 띄는 것은 넓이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넓이에 관해서 우리가 배운 게 뭐가 있지? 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사각형은 지금 사다리꼴도 평행사변형도 다 아니기 때문에 이 사다리꼴 넓이, 아, 사, 사각형 넓이를 한꺼번에 구하는 방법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저런 이제 사다리꼴조차 되지 않는 사각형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어디서도 배운 적이 없죠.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보조선이 그냥 나와 있는 게 아닌데 이 보조선대로 잘라서 이 삼각형 넓이 하나하나를 다 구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도 문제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삼각형 넓이 공식에서 배운 바와 같이 여기 한번 적어 볼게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과 높이를 모를 때에는 적어도 이웃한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정도는 나와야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C라고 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각은 다 나와 있어요. 여기도 백이십 도고 여기는 육십 도가 되겠죠. 각의 크기는 다 나와 있지만 이런 변의 길이에 관한 힌트가 아무것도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각각 그냥 A, B, C, D라고 그냥 문자를 둘게요. 그래서 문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렇게 사각형 넓이를 네 삼각형으로 분할해서 각각의 넓이를 구해야겠다는 생각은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아는 것을 모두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아는 변의 길이와 각을 모두 표시를 해보면 이제 각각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공식을 써가지고 넓이를 구해보면 첫 번째 삼각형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십 도가 되죠. 근데 참고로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리고 지금 사인 백이십 도가 계속 쓰이겠죠. 사인 백이십 도는 뭐 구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 이게 구십 도 곱하기 짝수니까 사인 그대로고 이 각은 이사분면에 있으니까 사인이 플러스죠. 그래서 그대로 사인 육십 도, 즉 둘 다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미리 준비해두고, 그래도 서술형, 학교 서술형 시험이면 일일이 복잡한 식을 다 적어줘야겠죠. 이분의 일 에이디 사인 백이십 도 플러스 이분의 일 씨디 사인 육십 도 플러스 이분의 일 비씨 사인 백이십 도 적어주고, 사인 육십 도와 사인 백이십 도를 조사해보니 두 개가 이분의 루트 삼으로 같으니까 여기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여기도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여기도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즉 사분의 루트 삼이 모든 항에 있는 거니까 묶어낼 수 있겠죠. 그럼 이 부분은 에이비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씨디 플러스 비씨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정리를 하면 우리가 구하는 P와 Q에 관한 뭔가 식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부분을 묶어줘야 됩니다. 묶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A에 대해서 묶을 수도 있고 뭐 다 어떻게 묶어야 될지 잘 모르겠으면 지금 여기를 한번 보세요. 우리가 어떻게든 P나 Q를 써먹으려면 지금 여기서 P는 A 플러스 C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A 플러스 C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Q는 B 플러스 D니까 B 플러스 D라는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B 플러스 D, A 플러스 C랑 A 플러스 C라는 모양을 만들려면 A 플러스 C 이렇게 두 개를 묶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묶어야 또 A 플러스 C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빨간색끼리 묶으면 또 녹색끼리 묶으면 자, 이제 공통 부분 A 플러스 C로 묶으면 이렇게 되는데 A 플러스 C가 지금 P입니다. 문제에서 잘 안 보이죠? 그 다음에 B 플러스 D가 어, Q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분의 루트 삼 피큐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큰 삼각형, 큰 사각형 넓이가 뭐라고 했냐면 이 루트 삼이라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분하고 정리하면은 피큐의 값은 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큐 값을 알았으니까 이제 피제곱 플러스 큐제곱 값을 구해보면 되죠. 이거를 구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P 플러스 Q의 값을 알고 있고 피큐 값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관계식은 이거죠. 그래서 P 플러스 Q에다가 지금 육을 대입을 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피큐가 아까 팔이었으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십육 해서 답은 이십이 되겠죠.